아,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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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사비 먹었죠? 찝어서? 아, 이렇게 먹는 거 아닌가? <laughs> 뱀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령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면서 또 한편으로 시각장애인이 진짜 진짜 먹기 힘든 음식 초밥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그러면 바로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초밥을 준비했습니다. 짜잔, 보이실까요? 이렇게 맛있는 초밥 총 열두 피스를 준비해봤고 하나씩 한번 먹어볼게요. 먼저 제 앞에 장국 있고요. 장국 한번 먹어볼까? 음! 음, 음, 옆에 하연이가 왔네. 장, 또 이렇게 반찬이 왔어요. 응? 아, 이건 반찬이 아니네. 이거 간장이네. 이거 뭘까요? 이거 뭐 생강인가? 아, 생강 맞네. 여기 생강을 놔두고 간장을 조심히 뿌려보겠습니다. 안 떠, 안 뜯어지는데? 손 뜯는 게 있나? 어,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있다. 만졌어요. 느껴졌어요. 어쩌다. 여기 뭐가 있는지 먹어볼게요. 얘는 뭔가 샐러드 같은데? 그리고 뭘까? 음, 음, 새우가 있어요. 이거 생새우인가 봐요. 새우 있고, 음, 이거는 유부초밥이네요. 뭐 여기에 연어도 있고 장어도 있고 참치도 있고 그러는데 사실 뭐가 뭔지는 먹어봐야지 알거든요. 그러면 먹어보면서 제가 뭘 먹었는지 맞춰볼게요. 저는 오른쪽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초밥이 시각장애인들한테 좀 어려운 게 딱 이렇게 젓가락으로 잡아야 되잖아요. 근데 구분선이 애매해서 잘 안 잡히는 경우가 있는데 나 개 잘 잡았쥬! 너무 잘 잡았다. 이거 간장에 이제 간장도 조심해야 돼. 간장으로 가는 순간에 빠져. 간장을 톡 찍고 먹어볼게요. 얘가 뭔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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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장 너무 많이 찍어서 짜! 음, 참치 같기도 하면서 고기 같기도 한 되게 맛있는 초밥을 하나 먹었고요. 초밥을 제가 잘 찝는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젓가락으로 엄청 섬세하게 느끼면 경계선이 느껴져요. 초밥들 사이에. 진짜 이거는 잘 캐치해야 되는데 이렇게 잘 캐치하고 이렇게 뜨면 짜잔! 저처럼 잘 뜨실 수 있습니다. 이것도 간장에 톡 찍어 먹어볼게요. 헐, 미친. 밥이 없잖아. <laughs> 무슨 초밥을 회로 먹고 있잖아. 이러다가 밥만 남는다. 근데 밥 어딨지? 밥을 좀 먹고 싶은데 말이지. 밥을. 이건 광어다, 광어. 광어 같다. 음.
아, 지금 지금 와사비 먹었다. 아, 나 이거 뱉고 싶은데. 잠깐만, 이거 뱉고 싶, 뱉고, 아, 뱉고, 와, 진짜 미쳤다. 맵다, 너무 맵다. 아니, 장국 한번 먹을게요. 나 진짜 매워 죽을 뻔했어. 거의 초밥을 먹으면서 생사를 오가죠. 초밥 먹을 때 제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<laughs> 아까처럼 와사비 위치를 미리 파악해서 내가 깜빡했어요. 아, 음, 얘는 연어다, 연어. 콜라도 짱짱 맛있죠. 콜라는 제로 콜라. 음! 아, 음, 이거 왜 밥이 적지? 나 밥 떨쳤나 보다. 음, 김치광어. 진짜 존맛탱이다. 근데 밥이 없어. 초밥이랑 밥을 따로 먹어. 슬퍼. 음, 회만 먹었어. 음, 안 되겠다. 여러분, 제가 초밥을 엄청 잘 집는 사람 중에 하나지만 <laughs> 밥이 자꾸 떨어져가지고 저의 비장의 무기를 꺼내겠습니다. 일회용 장갑. 젓가락으로 먹기 불편할 때는 손이 최고다. 우와, 여기 밥 다 뭉쳐있어. 미쳤다. 다 이거 제가 떨친 밥. 밥 하나 먹을까? 와, 밥이 이러고 떨어져 있네. 아, 음, 밥 맛있다. 이거 밥 남은 거는 나중에 먹지 뭐. 밥만 한 세 덩어리 있네. 아니네, 밥만 지금 한 다섯 개, 네 개 이러고 있네요. 또 이렇게 잡아서 먹겠습니다. 찝어서? 아, 음, 뭘까? 고기일까? 아, 고기가 아니다. 이거 장어다. 음. 새우. 분명 열두 피스가 왔는데 나 열두 피스 안 먹은 것 같은데? 근데 왜 다 줄어들지? 사실 열두 피스가 아니었나? 별로 없는 것 같은데? 음, 음, 간장새우. 이게 손에 잡히는 게 다 밥 같아. 봐보실래요? 어, 다 밥이죠, 여러분. 다 밥 같지 않아요? 초밥 다 어디 갔어? 누가 먹었어? 먹었냐? 어, 이거 회 같죠, 여러분? 이거 회가 떨어진 것 같아. 음, 음. 이렇게 손으로 뒤적뒤적하지 않으면 놓치는 애들이 있다고. 여러분, 초밥은 이제 다 먹었고, 짜잔, 이 새우를 한번 먹어볼게요. 근데 이 새우 어떻게 먹어? 까서, 까서 먹겠지? 근데 장갑이 하나밖에 없어. 어떻게 먹어? 음. 이렇게 먹는 거 아닌가? <laughs> 뱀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초밥 먹방을 한번 해봤고요. 여러분 혹시 또 제가 먹었으면 좋겠다, 아니면 오 이거 좀 시각장애인이 먹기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도전해보실래요? 이런 음식이 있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저는 오늘 우리 우동이들이랑 맛있는 밥을 먹었습니다. 저랑 같이 밥 먹어줘서 고마워요. 우리 다음에 만나요. 안녕!